응.
캐나다인은 디지몬을 아시나요?
미로씨 아니요?
빨리 왔네. 안녕.
저가 맞춰서 왔지. 근데 이거 어렵대. 내가 물어봤는데.
음, 우리 망한 것 같아. 그래서.
어, 우리 약간 게임 선정이 잘못된 것 같아.
<laughs> 우리가 아니지. 내가 오는 건 아니잖아, 솔직히 말해서.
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 김 사장님이 추천한 거였는데 우리 둘이 할 건 아니었던 것 같지만 뭐
그분 지능에 맞춰져 있는 거구나.
아, 모르겠어.
어.
너, 너 이런 거 잘하니? 퍼즐 게임 같은 거?
퍼즐 게임 같은 거, 어, 아니.
<laughs> 우리 그냥 생각 없이 총이나 쏴야 되는 인간들인데 왜 이런 거 갖고 온 거야?
<laughs> 나도 모르겠어. 나도 약간 하기 전에 좀 찾아봤거든. 근데 영상도 안 나오더라. 키고 있어.
그래도 우리 할 수 있을 거야.
할 수 있을 거야.
어, 뭐 어떻게 뭐
안 되더라도 해야지 뭐. 벌써 걱정이 된다.
쫄지 마, 쫄지 마.
자, 이제 우리 어떡할까 이거. <laughs> 진짜 잠깐만.
이거 내가 방을 팔게. 아, 튜토리얼이 있네?
음, 튜토리얼 해야 돼? 아, 해야 되구나.
어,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은데? 도끼를 잡고 나무 옆에 서서. 뭐야? 별것도 아니네. 와, 이거 광클 해야 돼?
아니, 그냥 그냥 누르면 되는 것 같은데 꾹?
아, 그러네.
나도 사실 광클했어 처음에.
어, 근데 여기 띄어쓰기가 없냐? 화물창에 나무와 철을 실으면 제작자에서 새로운 선로 수강에 만들었어. <laughs>
우리 <laughs> 벌써 망한 것 같은데?
아니야, 아니야. 걱정하지 마.
왠지 박살.
이거 협동도 있나? 우리 협동할까? 협동 있으면?
대전은 절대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우리가.
어, 협동이 있으면 협동하자. 나무를 계속 넣는 건가?
음, 이해 못했지.
모르겠어. 어.
나도 이해 못했어. 농담이고 나 지금 튜토리얼 다 끝냈어 난.
이거 나무 계속 심는 거야?
아니, 나무 그거 중간에 구멍 뚫려 있잖아 물 쪽에. 거기 갖다 메꾸는 거야 그거를.
아, 괜히 계속 그랬구나.
어, 철을 캐야 뭐해? 선로 연결해야지.
어?
아주머니, <laughs> 철로로 연결해야지.
아, 이해했다. 저, 저기, 어.
<laughs> 우리 배, 우리 배그하러 갈래?
아, <laughs> 싫어. 안 돼! 맨날 배그만 할 수 없어. 기다려봐, 금방이. 최대한 빨리 다음 역에 도착해보세요. 그러면 내가 철을 캘게. 철 어딨지?
철이 기본적으로 있긴 하네요 저기 나무랑 그런 거. 야, 야, 벌써 간다고? 잠깐만. 저거 너무 빠른데요 선생님 진도가?
별로 안... 괜찮은데?
잠깐만요.
괜찮은데? 나무가 좀 느리시네.
아니 지금 저 철로 깔고 있잖아요 혼자. 아줌마. <laughs>
<laughs> 내가 깔게. 걱정하지 마. 아, 난 돌아가야 된다.
왜 철로 안 깔아? 왜 뭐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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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길이 없어, 길이.
야, 불난다 불난다.
잠깐만, 이렇게 해도 되나? 이런, 이렇게.
아이 뭐해. <laughs> 잠깐만.
아니, 근데 급하면 어쩔 수 없지.
아이 망했네 벌써. 아씨.
아니, 아니. 얘 너무, 너무, <laughs> 얘 너무 꺼부랑인데?
비켜 비켜 비켜. <laughs> 뭐해. 아이 비켜. 아, 못 지나가. 잠깐만 못 지나가잖아 씨.
<laughs>
아니야 아니야 방법이 하나 있어 아직. 빨리 곡괭이 갖고 곡괭이 갖고 와, 곡괭이. 아이 내가 갈게 내가 갈게.
금방 올게. 아니, 아니야, 이거 깰 수 있어. 나무도 캐갖고 올게. 나무가 없어.
빨리 철로 깔아 철로 깔아 철로 깔아. 야 우리 걔 조...
나무가 없는데? 여기로 건너서 지나갈 나무도 없는데? <laughs> 뭐해!
<laughs> 우리 게임 잘못 고른 것 같아. <laughs> 빨리 길 깔아, 길 깔아, 길 깔아.
<laughs> 길 못 깔아. 지금 길만 깔아서 될 게 아닌데. 어떡하지? 아, 이거 좀 깨둬도 되네.
뭐야, 뭐야, 뭐야.
몇 개 깨도 되나 보다.
근데 아닌 것 같은데?
나무가 없었네. 별거 아니야.
<laughs> 그래, 다, 다시 가자.
빨리 와. 너 오늘 못 도망간다. 오늘 못 도망간다. 우리 여기 일자로 지나갈래요?
그럴까요? 걸로 갈까요?
그게 나아 보여요. 어? 이거 안 캐지는데?
그거 그냥 지나가야 돼, 내가 봤을 때 그냥.
아, 그럼 밑으로 가야 되네. 어차피 여기, 여기 캐주세요.
벌써 망한 것 같은데?
캐주세요.
위로, 위로, 위로.
아, 야, 여기 안 지나가죠. 아니, 아니, 희망에 가자. 내가 캘게, 내가 캘게. 나!
비켜, 비켜. 아, 나, 나, 나무, 나무.
나! 이 펭귄 정말.
아니, 길을 만들어야 된다고, 나도, 아줌마.
여기, 여기 나무 놔주세요, 나무.
아, 잠깐, 비켜, 비켜봐. 아, 비켜봐.
걱정 마세요. 다 잘 될 거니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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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 갖고 와.
아이고, 좁아, 아이고. 안 가져.
아, 그 곡괭이 이렇게. <laughs> 아, 망했어. 지나가질 못해, 저기 위로.
야, 너무 어렵다, 이거.
나나양님 진짜 못하시네요.
이거 협동게임의 기본이 안 되신 분이네.
무슨 소리예요, 지금.
서로를, 서로를 칭찬하면서 해야 되는데.
지금 제가 혼자 다 하고 있는데.
음, 참나. 철도 그 혼자 캐던가? 혼자 캐던가?
어이가 없네, 이 아줌마.
혼자 캐던가?
저희 천천히 한번 해봅시다. 천천히.
아니요, 천천히 하면 못 깹니다. 빠르게 해주세요.
아니, 어, 근데 이거 우리 아닌 것 같, 조진 것 같은데?
이번에 여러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괜찮은데?
어떻게 위로 올라가 우리?
철이 없구나. 잠깐만.
아, 철 담당이 문제네 진짜 여기.
아, 방금까지 나무 담당이었는데.
아, 아 진짜 우리 철 담당, 아 망했어 진짜.
아니, 방금까지 나무 담당이었는데. 야, 누가 훔쳐가!
아, 망했다. 이거
철 갖고 와서, 철 갖고 왔어. 야, 불 난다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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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물통 어딨어, 물통.
물총 저기 건너에 있어. 지금 누가 갖다 놔가지고.
헉! 어떻게 터져?
<laughs> 망했어.
<laughs> 누가 물통 쳐. 안 돼!
<laughs> 끝났어 우리는.
잠깐만! 아니야.
그래도 어, 삼 트 만에 신기록이야 지금. 어. 나 혼자라서 힘든 것 같은데?
이번에 내가 나무 담당 해볼게. 기다려봐.
왜 내 어금니가 아프냐. 나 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.
남타 에반디.
허허, 남 탓.
아니, 길이 막혔어요. 여기 길이 막혔다고요, 선생님.
<laughs> 제가, 제가 만든 길이 아니잖아요 거기는. <laughs> 남 탓 노.
큰일이네. 잘 되고 있습니다. 지금 아주 순조로워요. 나무가 좀 부족하거든요?
네. 나무는 <laughs> 제가 캐는 게 아니잖아요.
아니, <laughs> 그냥 부족하다고요.
아니, <laughs> 웃기는 사람이네.
그냥 말한 거예요. 참 되게 예민한, 되게, 되게 예민하게 구시네, 정말로다가.
<laughs> 내가 나무 캘게 이러면서 어 나보고 갑자기 나무가 부족해요 미로씨님 이러면 내가 <laughs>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는 거지 대체 이거?
아, 되게, 아니, 되게, <laughs> 아니, 그 자원이 부족한 거라서 되게 예민하시네.
남 탓은 좋지가 않아요. 그리고 그렇게 나무를 한 줄로 파시면 어떻게 지나가실 거예요 나나양님?
한 줄로 지나가죠?
<laughs> 아니, 열차 오는데?
아, 맞는 말이네. 근데 진짜로 깼어, 이거.
어, 깬 거 같아, 깬 거 같아. 이 정도면 충분해.
대박이다. 우리 이제 손 발라져서 아무도 우리 못 막지.
또 그렇게 가시면 또 어떻게 지나가시려고.
아, 잠시만요. 망한 것 같은데요.
아이고 망했네. <laughs> 아이고 망했네. 다 와서 망했네. 비켜 이 아줌마야.
못 가! 못 간다고! 갈 데가 없다고!
제발 지나가게 해줘.
<laughs> 팡, 팡.
다 왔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?
다 겪는 시행착오라고 생각해.
아, 그, 그, 그렇죠? <laughs>
<laughs>
여러분들 살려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이번엔 제가 철해볼게요. 미로씨님 왜 벌칙게임 하냐는데요?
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도.
뭐 잘못하셨나요? <laughs>
아, 같이 지금 게임하는 게 잘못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
아, 좀 처리할 게 없구나.
뭐 처리할 게 없어?
그냥 캐기만 하면 되는데? 나무가 좀 부족한가요? 제가 나무 좀 캘까요? 별거 아니네.
<laughs> 재밌어 재밌어 아주.
<laughs> 제가 잘게요.
꿀잼이야. 철을 한꺼번에 들 수 있어요. 뭉쳐가지고.
어, 진짜요?
나나양님.
어, 진짜네? 좋은 정보였어. 스스로는 왜 안 알려줬지? 아, 세 개까지만 될 수 있네. 아, 최대한 읽을 시간이 없음.
아닌데 아닌데 시간은 많던데? 아닌데 아닌데?
아, <laughs> 그래? 아직 한가한가 보네. 천천히 해야겠다.
아닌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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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쁜데 바쁜데 바쁜데?
근데 미로씨님이 길 만드니까요. 난이도가 너무 낮아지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결국은 아까 제 잘못이 아니란. 어, 망했어요.
<laughs> 왜?
잠깐만요. <laughs> 망했어.
아이, 설마. 설마.
아, 이게 길 안 가지네 애초에 여기가. 그 철로 철, 철로 줘 철로 줘봐 철로. 됐다.
역시 내가 필요하다니까. 제 덕이겠죠? 인정하세요?
아 예. 잠깐만. 어, 나무 잠깐만. 어 뭐지? 망했어 우리.
한 칸 남았는데 못 가는 거예요?
<laughs> 잠깐만 기다려. 중간에 배달이 오겠지 아마? 가능할 거야. 빨리 빨리 배달 와라.
어, 됐다.
어 여기 빨리 일로 일로 줘.
여기.
일로 어, 빨리. 아니 뭐해? <laughs> 우리 망했어.
가져가.
안 받아줘. <laughs> 우리 우리 개 멍청한 거 봐.
자, 제가 선로 놓을게요. 철이나 캐세요.
아 오케이. <laughs> 알았어요. 제가 철이나 캘게요. 그래도 이 정도면 어, 희망이 보였어. 어, 나쁘지 않았어.
저기 선로 안 놓으세요?
철로는 이미 놓는다면서요.
말해요?
책임 전가 장인이시네요. 캔다 해놓고 갑자기 왜 철로 안 놓으세요? 이러면 제가 뭐라 해야 돼요?
<laughs> 근데 우리 계속 왜 아래로 가는 거야?
위로 가면 재미없잖아, 그지?
그것도 맞지. 쉽게 가면 재미없지.
그, 한번 고생을 해봐야지.
은근히 선로 놓으시네요.
뭔가 제가 안 놓으면 다 또 사라질 것 같아가지고 천천히 도와드리고 있죠 계속.
<laughs> 야, 부서졌어. 왜 이런 거야?
어? <laughs> 아니 망했네. <laughs> 망했어. 지지. 길 주신다는 분 어디 갔죠?
우리 다음에 친구 두 명 불러서 대전할까? 어때?
음, 여기까지 하자 게임은.
아, 왜? 재미없어?
<laughs> 지금 나 혼자 다 하는 것 같아 느낌이.
정말이야? 무슨 소리야? 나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. 됐다, 실망이야.
불난다. <laughs>
봐봐, 불도 끄고.
그건 당연히 해줘야지. <laughs> 아니 열차가 여기 앞에 길 좀 파줘.
<laughs> 아니.
앞에 길 좀 파줘.
됐어. 삐졌어.
망한 것 같아.
잠깐만, 지금 약간 손이, 어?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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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보라고 비켜봐.
아니야, 시간 넉넉해. 충분히 할 수 있어. 충분히. 그냥 나무, 생나무가 있어야 돼.
아 못 지나가. 잠깐만. 우리 망했어.
왜? 거기 칼, 거기 캐! 가서. 아.
안 지나가죠.
여기 바꿨지. 밑으로 캐도 됐는데 사실 너무
누가 바다의 길을 연결했을까? <laughs>
바다로 갈 수밖에 없었거든요. 아니거든요. 참.
알바가 일을 못해서 과장님이 고통받는.
너무 힘들어 이 게임. 한 시간도 안 했는데.
와, 근데 은근 길다.
우리 의외로 많이 왔다. 어.
아, 저기 나무도 남겨두고 온 거 봐. 아, 내가 불러가지고.
이것을 남 탓을 한다고 갑자기? <laughs> 아, 패섭이요?
뭐 퇴섭하실래요? <laughs> 모릅니다.
패섭 열려있긴 해 근데? 할 게임 없나 어디 같이?
저 알아요.
뭔데요?
언레일드요.
<laughs> 안녕히 수고했습니다.
한 번, 한 번 더.
<laughs> 뭘 수, 뭘 한 번 더야, 씨.
<laughs> 아, 아, 왜, 왜?
게임 꺼버렸어. 야, 우리 레식하자.